그 힘을 쓰면 내 돈을 쓰게 되는 그런 웃픈 상황에 처해 있는 캐릭터죠.
특별한 히어로로 변신, 이준호 씨의 활약이 돋보이는 드라마 캐셔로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돈을 쓰는 만큼 초능력이 생기는데 그걸 남을 위해 쓰라고요? 아, 무슨 호구예요? 싫어요.
돈에 허덕이는 월급쟁이 상웅이 손에 쥔 돈만큼 힘이 강해지는 능력을 얻게 되며 생활비와 초능력 사이에서 흔들리는 모습을 그린 캐셔로.
우리는 대한초능력자협회다. 이 세상에 초능력자가 상욱 씨 혼자는 아니라는 거야.
이준호 씨가 주인공 상웅으로 분해 눈길을 끄는데요.
저게 뭐야?
내 월급으로 감당 안 되는 놈.
현실의 벽 앞에 짠내 폴폴 갈팡질팡. 기존의 히어로물 주인공과는 차별화된 모습을 선보이기 위해 심혈을 기울였답니다.